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처럼 피곤한 사람 없어요. 그쵸? 사람이 살아간다고 하는 건 일종의 약속이라고 하는 관계를 통해서 돌아가는 건데요. 그러니 약속을 안 지키면 참 피곤합니다. 학교, 회사, 교회, 하다못해 가정에서조차도 일종의 규칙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이 규칙은 약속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약속이 어겨진다? 사실 그런 관계는 늘 실망과 회의가 점점 커져갈 뿐이죠. 하나님의 나라는 어떨까요? 베드로후서 3장 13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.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. 아멘. 주님의 약속, 그것은 우리에게 의로운 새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. 그리고 주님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분이죠. 우리가 시련 중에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선한 약속의 복음이 있기 때문이죠. 오늘 이 밤 이 약속의 복음을 의지하면서 기도합시다. 주 우리 하나님, 사랑하는 아버지, 주님의 빛 가운데로 우리를 모으소서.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셔서 주를 향한 신뢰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. 주는 우리의 영원한 도움, 우리의 교훈과 위로가 되십니다. 온 세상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소서. 그분을 믿고 새 삶을 얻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. 죽음에서 부활하신 분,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이전에 시작하셨던 일을 마무리하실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주목하게 하소서. 오 주 하나님, 우리가 주의 약속을 기억하며 주님 곁에 머무르기를 원합니다. 미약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오직 그리스도만이 주님의 언약을 성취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날에 그분이 오셔서 아버지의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. 아멘.